코스피가 사상 처음으로 꿈의 숫자인 오천 포인트를 터치하면서 이른바 오천피 시대가 열렸는데요. 이 뜨거운 열기의 온기가 가장 먼저 닿은 곳 바로 증권주였습니다. 지수가 오르면 주식 거래가 활발해지고 이 부분은 곧 증권사들의 수수료 수익인 브로커리지 실적 급증으로 이어질 것이란 기대감이 작용한 건데요. 오늘 시장에서는 특히 개인 투자자의 점유율이 높은 키움증권의 강세가 돋보였습니다. 장중 한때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거침없는 상승세를 보였고요. 이 밖에도 한국금융지주, 삼성증권, 미래에셋증권 등 주요 증권사들이 일제히 동반 상승하며 축포를 쏘아 올렸습니다. 증권가에서도 장밋빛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교보증권은 시장의 유동성이 넘쳐나는 상황에서 채권과 주식 자금으로 자금 유입이 계속될 것이라고 내다봤고요. 삼성증권 역시 연초부터 이어진 증시 강세로 거래대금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일 분기 실적부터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된다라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꿈의 오천피 시대를 맞이한 한국 증시, 거래대금 폭증과 함께 증권주들이 다시 한번 주도주로 날아오를 수 있을지 함께 지켜봐야겠습니다.